네. 베트남의 희한하게 물가 상승률이요, 1.84% 정도입니다. 이것이 5년 만에 최저 수준이라고 인사이드 비나에 이제 떴죠. 그러니까는 전 세계가 지금 가장 문제되는 것이 오미크론보다도 더 무서운 게 물가 상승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상품, 원자재, 유가 급등에 미국 등 주요 선진국은 기록적인 수준으로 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 테이퍼링도 빨리빨리 처치해버리고 미국에서 금리 인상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는 내년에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간에 올해는 이렇게 물가 상승률이 낮다는 거예요. 예외적으로 베트남이 전 세계에서 거의 유일하게. 네. 왜 이러느냐? 네, 여기서 이제 통계총국에서 얘기하기로는 봉쇄 기간이 길었으니까, 그죠? 4월부터. 그러니까 그 기간에 뭐 물가 상승할 게 뭐가 있어요? 나가서 쓸 일이 없는데. 그것 영향도 있고, 또 공급망이 순조롭게 재개되면서 국내 원자재 및 식품 가격 하락으로 이어진 요인이 컸다. 뭐 이렇게 이제 분석하고 있는데요. 네. 그리고 CPI, 거기 이제 전 세계 에너지 부족과 기초 원자재 가격이 상승 추세에 있어서 CPI의 압박을 가하고 있는데, 계산하는 무슨 방식입니다. 이게 CPI 전 잘 몰라요. 이게 이제 물가 상승률을 계산하는 방식인데, 이것에 대해서 물론 뭐 국제 공격이 베트남 국내 가격도 오르고 있죠, 당연히. 네. 그리고 달러 지수, 네, 하락했군요. 네. 내년에는 물론 베트남도 물가 상승, 인플레이션의 위험이 여전히 있긴 있죠. 네. 현재 세계 경제가 회복되면서 하여튼간에 회복된다고 그럴까? 글쎄, 회복된다고 하긴 좀 그런데 어쨌든 간에 석유 제품 가격이 엄청나게 빠르게 올라가고 있죠. 자, 에너지, 물류 대란, 거기다가 또 너무 양적 완화가 심한 거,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 생활을, 우리 이른바 보통 사람들, 우리 서민들의 생활을, 가정 생활을 압박하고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제가 주변에 좀 우리 저 전문가들에게, 제 이제 후배들, 여기 베트남의 아주 전문가들입니다. 최고 전문가들에게 물어봤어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이게 이렇게 답이 왔습니다. 이건 제가 이 전문가의 이름을 좀 밝히기는 좀 그래요.
여기 <clears throat> 무슨 미래 이렇게 나가는 네 글자로 된 그 여기 회사 여기 저기 그 책임자입니다. 베트남. 이렇게 답이 왔네요. 물어보니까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clears throat> 1번. 왜 이렇게 베트남이 물가가 상승량이 이번 해에 낮으냐? 첫째, CPI 구성 항목의 비중이 매우 다릅니다. 베트남의 경우에는 다른 나라에 비하여 이 비중이 다르다는 거예요. 음식료 비중이 매우 큰데 농산물 주요 수출국인데다가, 그쵸? 베트남은 농산물을 많이 수출하죠. 농수산물까지 포함해서. 그러니까 음식물이 넘쳐요, 여기는. 돼지 고기 가격이 많이 하락해서 야, 표시 물가 상승 부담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먹을 게 지천이니까. 두 번째, 최근 인플레이션은 글로벌 공급망 붕괴에 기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베트남은 원자재국이자 제조업 기반이고, 네. 여기가 그러니까 원자재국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원료, 원자재들도 충분하고, <clears throat> 원자재들을 바탕으로 하는 제조업도 탄탄하고, <clears throat> 그런 장점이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clears throat> 원자재를 공장으로 날라야 하잖아요. 그거에 물류 대란이 와 있지 않습니까? 어? 공급망 붕괴. 근데 베트남은 여기서 원자재도 나오고 여기서 공장도 있으니까 그냥 베트남 국내에서 그냥 나르면 되니까 공급망 붕괴고 뭐고 물류 대란이고 별 영향이 없다는 뜻이에요. 여기 좀 저도 몰랐던 분석이네요. 거기다가 국내 소비가 아직 강하지 않아 상대적으로 좀 탄력적이다. 소비를 아직 많이 하지 않는다, 베트남 인민들은. 그러니까 물가 상승률 압박이 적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제가 여기 살아보면은 말이에요. 살아보면은 베트남인들이 덜 먹고 덜 씁니다. 부자들이야 뭐 물론 뭐 흥청망청 더 심한데 굉장히 뭐 엄청나게 쓰는데 대체로 대부분의 여기 인민들은 조금 덜 먹고 덜 씁니다. 잘 안 써요. 버는 것도 적지만 돈도 잘 안 씁니다. 아주 그래야지 사는 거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살 수가 없으니까. 예를 들어서 아침에 먹는 빵 같은 거 뭐 식사를 보면은 겨우 뭐 조그만 빵 두 개 사서 아침 먹고 그때그때 딱 사고 두 끼를 사지도 않아요. 딱 한 끼 먹을 것만 딱 사서 먹고 그렇게 산단 말이에요, 얘네들이. 그리고 은행에 빚도 없고. 왜 은행에 빚이 없어요? 은행에서 빚을 안 줍니다, 서민들에게. 그러니까는 빚을 낼래야 낼 수가 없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자 부담이 없고 보통 서민들이 빚이 없으니까. 그리고 먹는 거 갖고 그냥 아껴서 그냥 덜 덜 먹고 사니까. 그리고 또 집들은 다 웬만하면 다 있습니다. 이거 땅 넓은데 뭐 시골에 가면 자기 집 다 있어요. 그러니까 그 뭐 집 사느라고 애쓸 필요도 없고. 그러니까 이게 수요가 적다는 거예요. 먹고 사는 거예요. 아마 대충 그런 이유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아주 친절하게 답을 해주신 우리 후배님 감사드리고요. 이런 좋은 의견이라서 제가 이건 아주 정확한 지적인 것 같아서 제가 여러 우리 시청자들 분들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노이 닥터입니다.